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저는 지금 써밋, 예, 더비치푸르지오써밋에 왔습니다. 극적으로 초대를 받아가지고 지금 저희가 촬영하게 됐고요. 저희는 어, 써밋 들어와서 예, 조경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마무리가 덜 된 상황이고, 예, 며칠 뒤면 이 마무리가 또 된다고 하네요. 그때 초대를 다시 한번 받든지 해가지고 좀 더 예쁜 모습으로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어, 초대해 주신 오십구 에이 타입을 보러 갈 건데요. 오십구 에이 타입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사십 층 이상의 고층이고요. 광안대교가 보인다고 합니다. 이야, 오십구 에이 타입 중에 가장 멋진 조망을 가진 곳이 아닐까, 예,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같이 가보시죠. Let's go! 아이고, 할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할타님, 와, 이거 너무 극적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예.
저희가
와, 우리 써밋 사실 포기했거든요. <laughs> 어, 포기한 게 우리가 큐 앤 에이를 좀 찍었는데 거기서 이제 써밋을 좀 언급을 했는데 깔 의도는 아닌데 깔 의도는 아닌데 힐스랑 좀 비교하는 바람에 입주민들 마음을 좀 상하겠는가 봐.
써밋 아무도 안 불러줬잖아. 예. 아, 그렇죠.
<laughs> 예.
왜냐면 할타님은 큰 평수에 있다가 임대동에 갔던 그 기억이 갑자기 다시 되살아나면서, 야, 큰 평수에서 작은 평수 가는 거 좀 힘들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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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머리에 박혀 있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충분히 써밋은 좋다. 이 압도적인 view랑 그리고 이 써밋이라는 엄청난 브랜드 파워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분명히 했는데 입주민님들 마음속에는 아무리 좋게 얘기해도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그게 또 되게 섭섭하거든요, 사실. 그거는 뭐
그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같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예.
저희의 마음을 알아주는 분도 있고, 아니 어디서 듣보잡 같은 게 나와가지고 우리 아파트를 깐다. <laughs> 십인십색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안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써밋 입주민들한테 좀 영상이 공유가 됐다 하더라고. 공유가 돼가지고 좀 분위기 안 좋다. <laughs> 너희들 아마 안 부를 거다. 뭐 이렇게 했는데 제가 야, 걱정을 한 게, 야, 큰일 났다. 공유됐으면 또 몰려오겠구나. 댓글 또 테러 당하겠구나. 우리가 과거에도 그런 사례가 많았거든요. 안 좋은 점 좀 얘기했다가 뭐 댓글에 야, 할타야, 니 공부 좀 더 해라. 니 아파트 아파트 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요, 뭐 개나 소나 다 고수냐. 막 그런 식으로 댓글 테러를 많이 당했거든요. 그래서 어, 어.
아, 진짜 개라소나. <laughs> 맞죠?
그래서 이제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야, 이 써밋 입주민님들의 그 품격이라고 할까, 그런 댓글이 없었어. 굉장히 좀 화가 났을 건데도 없었어. 더블디님, 와, 와, 한번 외관을 한번 비춰보시죠.
와, 와, 이야, 저 아파트 맞습니까 저거? 저거 써밋이라 적힌 거 보니까 맞는가 봐. 외관 완전 완전 다르네요.
완전 다르죠.
예.
예, 써밋이 그냥 이름만 써밋이 아니고 완전 차별화, 고급화를 한 거죠, 사실. 장난 아닙니다. 예.
저 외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예.
저런 외관 처음 보는 것 같다.
그리고 중요한 게 저그 써밋 적혀져 있지 않습니까? 써밋 커다랗게 써밋 돼 있고, 푸르지오는 아주 지톨만하게 <laughs> 지똥만하게 푸르지오를 숨겨놨어.
<laughs>
어떻게 보면 어.
왜 부, 푸르지오가 부끄러운 거예요? 왜 그래?
<laughs> 이 써밋을 강조한 거지. 그래서 보시면 외관이 압도적입니다.
아,
압도적. 예.
와, 아, 진짜 아파트 외관 중에 이렇게 멋진 거는 전 처음 보네요.
예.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만들 수가 있지?
예. 그래서 다들 써밋 써밋 하나 봅니다. 예.
써밋은 부산의 최초인가요?
제 초죠. 예, 써밋. 대연비치가 처음에 써밋이 아니었거든요. 써밋이 아니었는데 조합원님들이 써밋을 굉장히 원했어. 예, 저 써밋 해달라 해달라 했는데, 예,
아, 아니 조합원들이 써밋 해달라고 한다고 해서 뭐 덜컥 해주는 건 아니죠?
안 해주죠. 덜컥 안 해주죠. 그래서 안 될 거다. 써밋이 쉽게 써밋이 되는 게 아니다. 안 될 거다 이렇게 했는데 돼버렸어, 써밋이.
와, <laughs>
그래서 갑자기 이 가치가, 이 대연비치 푸르지오의 가치가 확 올라갔거든요.
어, 외관만 봐도 너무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입니다. 예.
예. 아, 밑에 지금 상가가 보이네요. 상가 시설이 보이고, 저, 아, 저기 문주도 보이는데 가까이 가서 다시 또 촬영을 해볼까요?
예. 예, 문주도 멀리서 봐도 굉장히 웅장해 보입니다. 예.
육교 위에 올라왔는데요. 와, 써밋 웅장, 너무 웅장하네요, 여기.
더블유님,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촬영하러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예. 예.
<laughs> 이것만 봐도 그냥 압도적입니다.
<laughs>
예, 그만 촬영하시죠, 이제. <laughs> 예.
와, 정말 멋지게 지어놨어요.
예.
저 밑에 상가들도 이렇게 보이는데 상가가 이 층이 아니고 삼 층이다, 그죠?
그렇죠, 예.
아, 그리고 문주도 너무 특이합니다.
예.
그런데 약간 좀 마무리 공사를 하는 중인 것 같아요. 예.
더블유님, 이 요새 이게 유행입니다, 유행.
<laughs> 거의 대부분 아파트들이 요즘 조금씩 느려져 가지고 요런 마감이나, 예, 마무리를 조금 늦어지는 곳들이 많네요.
<laughs> 아, 예. 예. 아무튼 여기에 보면은 이제 W부터 해가지고, 예, 예, W부터 해가지고, 야, 진짜 여기가 진짜 말 그대로 천지개벽을 했네요.
아, 저 앞에 지금 W, 바로 옆에 써밋. 와,
천지개벽을 했어.
여기 너무 부러, 부러운 스트리트인데?
우리가 사실 뭐 이 사전점검 포기했는데 오늘 우리 극적으로 극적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극적으로.
근데 제가 약간 걱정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예. 뭘 걱정을 합니까?
그 써밋 그 입주민들 사이에 우리 영상이 이제 공유가 돼서 뭐 안 좋다, 그 이미지 안 좋다, 뭐 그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이분은 초대를 했어.
예. 예.
우리를 암살하려고 불렀나? <laughs> 아, 약간 좀 쫄리는데.
돌 들고 있는가 봐야겠네요.
어, 어, 더블유님, 우리 어디 하이바 좀 빌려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여기 인부님들한테 좀 빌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하이바 돌 맞을 것 같은데 우리.
<laughs> 자, 저희는 지금 예, 더비치푸르지오써밋, 예, 서밋에 왔습니다. 자, 초대를 받았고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아, 멀리 계신 분인데 저희 아침 영상을 보시고 <laughs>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써밋에 있는 광안대교 view가 잘 보이는 오십구 에이 타입, 오십구 에이 타입으로 사전 점검을 왔거든요. 내부 구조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오십구 에이 타입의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현관으로 들어왔는데 더블유님, 이 써밋도 저희가 지금 조경도 지금 거의 못 찍고 바로 올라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직까지 마무리가 안 돼 있어요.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제 이 문이 없어. <laughs> 예, 신발장입니다.
<laughs> 신발장이네요.
이게 신발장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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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신발장인데, 예, 문이 없어가지고 아직 마무리가 덜 된, 예.
뭐 이게 마무리가 안 됐을 뿐이지, 뭐 이게 뭐 이 하자다, 뭐 안 좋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어차피 시간이 해결해 주는 부분.
어, 더블유님, 예, 조명이 들어와요.
어, 여기 불 들어왔어요. <laughs> 어, 여기 불 들어온다.
오, 그러면 우리 또 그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바로 거실을 가, 와, 거실이 이렇게. 잠시만요. 이야, 이게 뭡니까? 이야, 이야, 이거 조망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는?
더블유님,
<laughs> 예.
더블유님, 촬영 이제 그만합시다. <laughs> 이것만 봐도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진짜 압도적인 view지, 압도적인 view.
예. 압도적인 view네요.
예.
와, 이 자리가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이 자리가.
제가 그동안 본 오구 타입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최고.
야, 이런 view를, 와, 이 집에서, 내 집에서 이 view를 볼 수 있다고요?
예.
야, 이건 너무 사치에 가까운 그런 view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게다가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
예.
날씨가 좀 흐린데 햇빛 착 해봐봐 이게.
네. 야, 해 뜨면 장난 아니겠다. 와, 바다에서 올라오는 해나 달 보면, 와, 진짜 전망, 와, 이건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여러분들도 지금 화면에서 확인하고 있겠지만 실제로 두 눈으로 보면 정말 멋지네요. 그리고 요 옆으로 지금 저기가 남천자인가요?
남천자이죠. 예.
예, 남천자이도 지금 위치가 광안대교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위치네요.
바로 앞에 남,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고, 자, 광안대교 저희 다리가, 와, 여기 처음 시작하는 부분부터 끝까지 저 멀리 아이파크.
예.
와, 화면에는 조금 멀리서 보여가지고 안 나오겠지만 요 직접 눈으로 보는 곳은 아, 아이파크. 저 엘시티 아닙니까? 저 멀리는 시티까지 보이는 그런 view가 와, 대단합니다.
예.
예.
보통 우리가 이 조망에 대한 가치를 얘기를 할 때 광안대교뷰 저 주탑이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두 개 다 보이느냐, 한 개만 보이는, 어, 한 개만 보이느냐, 그런 것도 이게 차이가 좀 나요.
아, 하나만 보이느냐? 어,
예를 들어서 광안쌍용 같은 경우도 가까이에서 광안대교뷰가 보이거든요.
그러네요. 네. 네네.
광안쌍용도.
네.
근데 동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한 개 보이느냐, 두 개 보이느냐, 뭐 아예 안 보이느냐, 그거에 따라서 돈이 왔다 갔다 그립니다.
음. 어. 아.
예.
아, 그렇다.
예.
와, 대단합니다.
예.
어쨌든 조망이 지금 이제 또 시세를 결정하는 부분이 됐다.
그렇죠. 예. 한 개만 보인다 그러면 이게 사이사이에 보인다는 말이거든.
네. 예.
사이사이에 보이는 거랑 지금 이 뻥 뚫려 있잖아요.
예.
지금. 그런 차이가 많이 나지. 예.
네. 거실 앞에 여기 유리난간 최신형이네요.
그렇죠. 예.
<laughs> 이거.
이, 이런데 이런 써밋 이 아파트에 이 조망도 보고 이 조망도 좋은 이 기가 막힌 아파트에 유리난간 말고 철제난간 단다.
예, 예. 예. 예.
그건 직무유기지. <laughs> 어, 그, 어, 그거는 담당자 구속시켜야 돼.
<laughs> 써밋 아니다.
어, 철제, 철제, 어, 난간 달면은, 예, 철제로 이거 다 가린다 생각해 보세요.
<laughs> 아, 그러네요. 아. 아, 안 되지, 안 되지. 이 조망, 이 멋진 조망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야, 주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주방, 와, 뭔가 단아한 느낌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냉장고하고 여기 냉장고 들어가는 길이랑, 예, 오븐.
예. 예.
자, 여기에 오븐이 이렇게, 예, 예, 예,
우리가 더블유님 그동안 이제 그 팔사 타입하고 몇 군데를 봤는데 이 오구 타입 치고는 솔직히 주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커.
<laughs> 어, 크네.
주방이 커. 예.
그리고 맞통풍이 되는 그런 구조네요, 여기.
그렇죠. 예.
예. 싱크대 볼, 이거 왜 이렇게 깊습니까?
수영해라고. <laughs> 어, 목욕해라고.
<laughs> 애기 여기, 어, 목욕, 목욕시켜도 되겠다.
애기, 애기들, 어, 어, 목욕, 어, 목욕시켜도 되겠, 되겠네.
뭐 이렇게 깊어?
예. 예.
와, 이거, 어, 정말, 와, 좋네요.
예. 출산을 장려하는 아파트네. <laughs> 예.
<laughs> 여기 있으면 애기 걱정 없겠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렇죠.
더블 한 뒤로 한번 돌아보세요. 와, 이거는 그림입니다.
와, 그림이네.
그림. 네, 봐도 봐도 그림이에요.
오구 타입 맞습니까? <laughs> 네.
너무 과하다.
네.
이거 너무 사치다, 이거는. 예.
오구 타입 중에서도 진짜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여기는.
예. 장난 아닙니다.
어.
예. 만약에 신혼부부가 여기에 처음으로 신혼살림을 여기 시작한다.
예. 어.
그럼 그 부부는 축복받은 거지. <laughs> 예.
와, 정말 멋지네요, 밖에. 자, 여기 옆에 세탁실이네요.
예.
세탁실 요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뭐 평가가 딱 맞다.
예. 그, 예.
오구 타입이다. 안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 와, 요 정도면 뭐 아주 준수하고도 남네요, 남아.
더블유님, 제가 최근에 그 친부의 그 영상에서 임대동에 살았던 이야기를 했는데, 예, 그거에 비하면 이 오구 타입이 궁궐입니다.
예. 예. 네네네. <laughs>
궁궐, 진짜.
발코니 한번 가볼게요.
발코니에서도 이런 조망이 나온다는 자체가 와, 좀 대단합니다.
예. 제 같으면 이 발코니 공간을 멋지게 꾸밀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바를 만들어 가지고 앉아가지고 뭐 커피 한잔 하면서 뭐 어디 갈 필요 없잖아.
아. 와, 여기가 최고의 커피숍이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지금 늦게 와가지고 스카이 라운지를 지금 못 가봐 지금.
예. 네네.
<laughs> 예, 시간이 없어서 스카이 라운지를 못 가보는데 여기가 스카이 라운지지.
아, <laughs> 예, 예. 아유, 욕실 있네요.
예.
예, 안방 욕실 요렇게.
와, 더블유님 왠지 모르겠는데 욕실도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예. 그런 거 같네요.
<laughs> 조, 타일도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어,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러고 중요한 건 더블유님 중요한 게 충격받지 마십시오.
타일도 그렇고. 예. 오. 다. 예. 네. 뭡니까?
오구 타입입니다. 오구 타입. 오구 타입인데도 샤워 부스랑 다 있어.
어.
엄청 커요.
그러네.
예.
안방인데.
그렇죠. 예.
공용 욕실도 아니고.
요즘 신축도 오구 타입 중에 샤워 부스 없는 데도 많거든요.
예.
예.
그러네요. 화장실만 있지.
그렇죠. 그리고 또, 또 중요한 게 이 비데 달아놓은 거.
비데, 어, 야, 안 훔칠 갈 거라고 생각하고.
어. <laughs> 예.
예, 이 여기에 주민들은 품격이 벌써 느껴지네요.
그렇지. 예.
어, 그리고 무선이네요. 무선으로 이렇게 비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오, 되게 신기하고 좋다.
잠깐만, 이, 이 너무 위, 잠 또, 놀 때 이게 다이나?
예. <laughs> 할타님, 여기가 어, 문이 좀 특이해요.
<laughs> 손 다이나? 예.
여기 문고리가 없고 이거 미닫이 문입니다.
이 문고리는 뭔가 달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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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달 건데 이게 다 완성은 안 된 것 같은데 방금 저 집주인분한테 여쭤보니까 여기 이제 옵션으로 드레스룸을 했다 하거든요.
네네. 오, 슬라이딩 도어에. 아, 그러면 방을?
예. 드레스룸으로. 예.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그래서 예. 근데 드레스룸도 아직 완성은 안 된 것 같아요.
예.
뭔가 지금 더 짝짝짝짝 뭐 뭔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
네네네.
예, 보면은 아직 시공 중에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오, 오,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이 좀, 좀 아쉬워. 뭐 잘못된 건 아닌데 우리가 어, 다 된 걸 보고 싶, 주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뭔가 비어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아쉬워.
우리가 왔을 때 다 된 걸 보여주고 싶은데. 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러네요. 드레스룸에 이렇게 창문 큰 거 있고 이러면 환풍도 잘 되고, 어, 요 방을 옵션으로 드레스룸으로 만들었다.
그, 예. 예. 여기는 이제 그거지.
어, 여기는 뭡니까?
스타일 자리지. 예.
아, 자, 스타일러가 여기 들어간다.
예. 그렇죠. 예.
예. 작은 방, 예, 작은 방이 요렇게 보이고요.
야, 이 방도 들어오자마자 액자가 있어.
네, 오! <laughs>
이, 이 뭐 액자입니까? 뭡니까 이거?
아니, 창문을 떼내고 여기 액자 프레임을 박아야겠어.
예.
이 정도면 이거 그림이지.
예. 예, 액자가 있네.
어.
창문을 설치해야지 왜 이 액자를 설치해 놓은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야, 대단합니다.
예. 예.
대단해. 아이고, 아이고.
더블디님 좀 부르지 마, 좀 이거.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이거 부쉈습니다.
어. <laughs> 예.
<laughs> 어, 커버인데.
예.
예. 이야, 저 멀리서 불어오는 해풍 시원하고요.
예.
그냥 이 모습만 봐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예.
예, 여러 번 말해서 너무 미안한데 이 오신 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 화면이랑 실제로 보는 거랑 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너무 과하게 오버하는 것 같아 보여도 이해를 해주세요.
예.
이게 정말 멋집니다.
예. 우리 같이 조망 없는 데 살다 보면. <laughs>
<laughs> 자, 뒤로는 이렇게 붙박이장, 예, 뒤로 붙박이장 이렇게 보이는데 붙박이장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네요. 예, 굉장히 예쁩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생겼고요. 내부는 뭐 전부 똑같다, 맞죠?
그렇죠, 예.
붙박이장은 뭐 이거는 뭐 표준인 것 같아.
예.
하지만 겉 디자인이 참 예쁘다.
그렇죠, 예.
내부는 그냥 똑같은데 디자인만 겉에만 다 다르네요.
예.
자, 요렇게 우리 간단하게 오구 에이 타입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 한번 볼까요?
이야, 공유 욕실, 이거 호텔이다, 호텔.
야, <laughs> 공용 욕실. 오, 진짜 디자인이 호텔이네.
예.
아, 인테리어 할 필요가 없네요, 이제.
예.
야,
더블유님, 또, 또, 내가 또 여쭤봤는데, 비데 또 두 개 다 달린 집은 처음 보네. <laughs> 예.
야, 충격과 공포.
예.
예, 써밋이 대단하네. 이 비데를 다 주네.
그리고 이 욕조 디자인도 보십시오.
예, 한번 볼까요, 가까이서.
이게. 예.
와, 세상에 너무 이쁘다.
예, 욕조, 욕조 디자인이 너무 예뻐. 예.
어, 와, 이, 이 근데 어, 천장 이런 것도 넣어주라.
어, 더블유 천장에 이거 뭡니까? <laughs> 어.
야, 디자인이 일단 막 <laughs> 호텔입니다, 호텔. 어디 좋은 호텔, 오성급 호텔 같은 그런 타일에 이런 이제 붙박이장 요 내부는 비슷한데 인테리어가 뭐 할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이쁘니까 입주자분들 진짜 입이 귀에 걸릴 거다 예상합니다.
그렇죠, 예.
조명 이 무상으로 넣어준 겁니까? 이거 추가 아니겠죠? 옵션 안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예. 조명이 이렇게 딱 돼 있으니까 호텔 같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러네요.
저는 사실 이렇게 조명으로 세팅되어 있는 욕실을 처음 보거든요.
예. 그러네요.
예. 진짜 우리가 뭐 고급 호텔 가면 이렇게 돼 있는데 솔직히 좀 얘기해도 되겠습니까?
어.
어, <laughs> 솔직히 제가, 제가 그 백양산 그 롯데캐슬 사전점검 그 마치고 이제 우리가 그 부랴부랴 찍었잖아요.
예, 말해 주십시오. 솔직한 거 말해 주십시오. 네. 이거 부랴부랴 찍었죠.
부랴부랴 찍었던 이유가 제가 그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가족들하고 멀리 여행을 갔다 왔어요.
예. 네. 예, 예.
여행 갔다 왔는데 거기 제가 여행 가면서 오성급 호텔에 묵었는데 거기보다 더 좋아.
네. 예, 예.
<laughs> 예?
<laughs>
그 호텔 욕실보다 더 좋아. 예.
이성급 강가 아닙니까?
<laughs> 아, 더블유님 너무 사람을 띄엄띄엄 보신다.
<laughs> 예.
예.
<laughs> 야, 어쨌든 대단합니다.
예. 약간 우스갯소리인데 그 정도로 너무 고급스럽고 제가 진짜 지금까지 가본 아파트 중에서는 진짜 욕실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예. 지금 우리가 본 게 오구 타입이다.
그렇습니다.
오구 타입인데 이 정도로 나왔다는 게 너무 놀랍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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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가 급하게 아주 극적으로 섭외가 돼서 우리가 오구 타입을 이렇게 찍고 있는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예. 극적으로. 예.
다른 유튜버 더 좋은 평수 보면 더 뒤, 뒤집어지겠지. 우리 거 보, 보시고 다른 거 보시면 됩니다.
예.
<laughs> 예, 예, 다른 평수 다른 거 보시면 되고, 어, 우, 오구, 오십구 에이 타입 보시려면 우리 거 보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른 평수. 예. 예. 저희는 급하게 오구 에이 타입을 섭외 받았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희 써밋, 예, 더비치푸르지오써밋, 아, 너무 좋네요. 말로만 들었던 그 브랜드, 부산 최초의 고급 브랜드 써밋을 살펴봤습니다. 예, 오십구 에이 타입이었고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 인테리어가 미리 되어 있는 아파트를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힌 이 그림 같은 조망, 예, 여러분들도 아마 보시고 깜짝 놀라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이 잠깐 보셨지만 어땠는지 감상평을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건강하세요. 안녕.